눈 건강 걱정되시죠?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루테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메리골드 꽃에서 추출되는 루테인은 눈 건강에 정말 좋은 성분입니다. 항산화 효과가 풍부해서 자외선이나 블루라이트로부터 눈을 보호해주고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망막과 황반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줘서 황반 변성 같은 노화 관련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게다가 야간 시력과 시야 선명도까지 높여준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시금치, 케일, 옥수수처럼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음식에도 루테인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니면 하루에 육 점 십 밀리리터 정도 루테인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과유불급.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피부 변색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루테인으로 건강하고 맑은 눈을 유지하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